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이러면 내가 힐 딱 해야지 뭐.
안녕하세요.
힐 따가?
내가 힐러 할까요? 아유, 우리 그만님
아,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저 작죠 해바라기님.
마이크예요.
마이크 작다고 하는 거 아니야?
상대 겐지 있어요, 겐지.
와. 아, 썼나 안 해.
우리 한번 그건데?
아나님 저한테 주셔도 돼요. 여기서 솔저궁 진짜 사기.
적의 공격까지 30초.
왼쪽으로 와요.
왼쪽 오케이. 뒤로 돌아오는 것 같은데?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나 죽겠다. 아우, 아파. 거점 아래, 거점 아래.
맥크리 반.
힐 좀 주세요.
안 와.
아이고, 자리아님 잠깐 빼야 될 것 같아.
네, 포션 먹었어요. 나 죽겠는데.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웃.
거기 있는 거 다 따야 돼요. 반대쪽에 다 있어요.
아, 이게 왜 안 맞아! 아, 2층에서 맥크리.
아이고.
와, 미쳤다. 나 호그 왜 이렇게 못했지?
저 리퍼 같은 거 하나 필요할 것 같은데.
아, 콩 이정훈인데. 개까비.
해바라기님 콧바람.
메이 할것 같은데.
제가 먼저 잘렸어.
네, 뭐라고요?
해바라기 콧바람, 콧바람.
됐어요?
맥크리 컷.
나이스 나이스.
아, 왜 안 맞아?
와, 저게 안 끌리네. 저기 겐지 잔다는데?
이제 뒤에 있네요.
어디에? 어딨어, 겐지?
아, 자고 있다고요?
겐지 저쪽. 저 어디야? 거점 오른쪽에 방 2층.
여기요?
자리야 공각 대기 중.
저도 궁 있어요.
상대 자리야도 못
자, 먼저 궁 쓸 거예요.
석양, 석양.
왼쪽 석이요.
맥크리 컷!
이리요. 자리야 필. 나 자요.
루슈 컷!
겐지 컷.
솔저 뺄게요.
원숭이 컷!
A양.
예.
여기 아나 좀 도와줄 사람.
리퍼한테 공주죠?
리퍼님 빼요. 빼야돼, 빼야돼.
겐지 컷!
나이스.
<laughs> 겐지가 끌려버리기.
오른쪽에 무슨 사운드 들리는데? 리퍼 어디로 텔 탔어요.
그냥 아깝다.
아, 디바로봇 아깝다.
까비, 까비.
저거,
리퍼 오른쪽 위 사운드.
리퍼 오른쪽, 리퍼 오른쪽.
죽일 거 아니면은 웬만해서 끌지 마요.
리퍼 오른쪽에 있어요. 도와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뭘 걸어도 상관없는데?
뺐다, 뺐다.
그냥 그랩 성공하면 개꿀임.
아, 그래요? 근데 아나공 채워주는 것 같아. 우리 리퍼님 사이키겠다.
나이스.
오, 나이스. 잘하신다. 저 디바 로봇 못 깨나? 까비. 나이스 깼다. 나이스. 저 송 하나 따죠.
아, 오른쪽 방 리퍼.
오른쪽 방에 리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더현이 머리 위에. 겐지, 겐지.
나 잠들었어.
거점.
저 지금 좀 졸리거든요? 금방 일어날게요.
오케이.
뭐야.
네, 망령 빠졌어요, 리퍼.
아유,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아, 나 죽어요. 뒤에 리퍼 있어요. 거점 뒤에 리퍼.
리퍼 왼쪽이요.
디바 왜 이렇게 세?
리퍼 컷.
괜찮아, 괜찮아. 막았어, 막았어.
<laughs> 표정이 왜 오리냐? 아, 오빠, 그거 끝나고 어머니가 같이 밥 먹재.
아, 이 판하고 밥 먹자, 그러면.
만다복 시키시라 그러는데?
그래?
리퍼 궁 빠졌어요.
알았어.
아, 나 배고프다. 이 판하고 밥 먹고 나 뭐 해야 돼서.
오른쪽 위에 겐지.
오빠 이 판이 마지막 판이래요.
겐지 돌아요.
아, 얘 그거 빠졌어.
로봇, 로봇.
겐지 뒤쪽에 있지. 아나님 쪽에 있어, 겐지.
와, 로드가 끌었어. 아무리 끌라 했는데.
아, 죄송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조졌다.
겐지 필. 아.
이거 리퍼님 좀 빼 있어 보세요.
노뎀님께서 10개 팬클럽 가입 스파시바 감사합니다.
빼 있어 보고 아나님 오면 같이 가봐요. 네, 같이 가, 같이.
지금 메이가 잘 비비고 있어.
고고고고고.
리퍼한테 궁 줘요!
방벽도 드릴게요.
내가 때릴게, 내가 때릴게!
고같은 거, 고같은 거.
컷, 컷, 컷!
너무 세, 잠깐만.
호컷!
컷, 컷.
이거 한 칸 준 거예요?
겐지 머리 이렇게 똑 때려버리기.
네. 한번 괜찮아요, 한번 괜찮아요.
겐지 대가리에 왼쪽 클릭 똑 뽑아버리기.
해바라기님, 저 어떻게 보여요?
네? 뭐라고요?
저 지금 여기서 쏠 수 있거든요?
어?
개꿀?
그거 뭐야? 뭘.
다시 해봐요.
그래?
트레이서.
트래컷!
아, 실패했다.
야.
오, 이거 개꿀인데? 이거 망쳤다고 하지 않았나?
어, 뭐야! 이거 왜 끌려!
방벽 없어요, 저 방벽 없어.
와!
공입니다.
와, 돼지 살려줘!
오. 나이스, 나이스.
돼지 살았다.
060. 오른쪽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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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리퍼요, 오른쪽 2층. 아나 올렸다.
죽여불어!
아, 아래야 반피.
다리하고 쓸게요, 이거. 보면은.
공공공공! 다 죽어!
나 뒤에 트레라 1대1 중인데.
어디요?
우리 거점 쪽.
그래, 확인.
나이스. 05.
아, 힐딱이요.
비스크님 저 오졌습니까?
<laughs>
저 킬금 딜금임 메달왕.
열. 오른쪽에 로드 갔어요.
네, 다시 나왔어요.
끌렸다!
방벽 때렸어요.
아직 밑에 없는데.
어, 이 리퍼. 트레한테 궁 줬다. 트레 얼렸다, 트레 얼렸다.
자리야, 필.
트레 컷이고.
나이스.
오른쪽 자리야.
루슈 왼쪽이요. 루슈 왼쪽.
자리야 컷이요.
주슈 왼쪽이래요.
루슈 짤.
너 따요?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버그 개꿀인데? 아, 이거
님 악용하면 정지 먹음.
오케이, 오케이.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네.
어, 야, 나 죽었다.
빼요, 빼요. 다 썼어.
역행 빠졌고.
모을게요, 모을게요.
트레 옆에.
가요, 가요, 가요.
나이스.
뭐야.
네.
예.
들어왔네.
젠야타를 이제 들고 오네.
점수 0대 1. 공수 변경.
끝났어?
거의 끝났어, 거의.
아직 안 끝난 거야?
저 위도우 한 번만 할게요. A에서.
뭐, 어떤 거 시켜? 만다복에다가 내가 그냥 미리 시킬게. 어머니 간짜장 드신다 그랬거든?
간짜장? 그럼 난 볶음밥. 간짜장에 볶음밥에 탕수육 세트 시키면 되잖아.
같이 해서 그냥 먹는, 드신다는데?
뭐?
같이 해서 드신다고.
어, 그러니까.
저 짬뽕이요.
간짜장 드신다며.
아니,
저 짬뽕이요, 저 짬뽕.
아니야, 아니야. 간짜장에 그거. 예, 여보세요. 예, 미평동.
리퍼님 트레가 낫지 않을까요?
할까요?
붙을 때 리퍼하고 지금은 트레가 좋을 것 같아요. 넓으니.
공격 시작까지
네, 보내주세요. 네.
병씨.
효율 따위 약해지지.
아, 미경이.
오른쪽 뒤로 갈까요, 저희도?
네, 좋아요.
심했다.
어, 왜? 아!
그 자리아님, 그 뭐지?
뭐야?
나 죽겠다. 형님 포탑 한번 깨주셔야 될 것 같아.
시메트라가 있네. 갈고리 빠졌어요. 자, 한번 뺄게요. 뺄게요.
얘네 왜 안 보이지? 지금 2층에 아무도 없어요.
없는데요? 아, 안쪽에 있나 보네. 나 끌렸어.
잘 가요.
어,
아, 뭐야.
아니, 왜 끌려? 살려줘!
리퍼
시메컨.
나이스, 둘컷, 둘컷, 둘컷.
리퍼.
들어가자, 들어가자!
저 방벽 없어요, 윈스님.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리야, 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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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 리퍼 잡아! 죽여보라!
야, 루시오
컷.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포커싱 해주세요.
죽여, 죽여!
나이스.
위도우 개 잘하네!
바로 들어가죠. 저 중력자탄 on이에요.
위도우 개 잘하시네.
궁 있으니까 그냥 깨볼게요.
위도우님 잠깐 가만히 있어봐요. 오.
죽기 전까지.
저도 궁 있어요.
위도우님 잠깐 가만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밀었어요.
<laughs> 됐음, 됐음.
뻘폭 몇이에요, 뻘폭?
로드호그 아까 전에 더헬님 있던 자리 거기 있어요.
이거 저 들어가면서 비트 쓸게요. 가요, 가요, 가요.
갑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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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후!
메이, 뭐야.
루슈 짤!
아, 메이조.
우후!
다 죽어요.
우후!
아, 나 죽어요. 아, 제아타님 커버 나이스.
로드 짤.
리퍼 짤, 리퍼 짤.
자리야 포커싱 좀.
포커싱 중, 포커싱 중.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그래퍼.
메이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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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컷.
다음 메이, 자리, 아이, 뭐야, 루시우.
루시우 컷.
아우, 아파라.
트레.
트레컨.
오케이.
나이스, 트랙 컷.
리퍼랑 호그 이런 애들 나올 거예요.
로드.
그래 빠졌어요.
네, 나이스.
나이스 컷. 리퍼. 반피.
뺄게요.
네, 망했어요.
나이스, 뭐야. 들어가, 들어가.
어, 뭐야, 뚫었어?
이거 가요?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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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나 뛰어.
해병. 아, 죽어요.
까비, 까비.
원실컷. 메이, 일로 가! 메이, 저리 가! 아!
아이고.
못 밀 것 같은데 한번 뺐다 가는 것도 괜찮아.
다시 갑시다. 지금 한 먹었으니까.
야타님 죽으실 거면 그냥 죽으세요.
리퍼.
살았네. 큰 팩. 여기.
상대 윈스턴 빠지고 자리야 나왔어요.
네.
아, 맥크리를 할 걸 그랬나?
겐지 나왔네요.
우리 이거 오른쪽으로 한번, 오른쪽.
오른쪽으로, 이거, 오른쪽 한번 가요.
아, 아니다. 우리 이거 리퍼님 돌 수 있게 우리 정면으로 가요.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하나, 둘, 셋, 고!
둘, 셋, 고.
겐지 질풍참 없어요. 겐지 질풍참 없어요.
좋아. 아이고, 나 죽었다. 반사에 다 죽었어.
오케이, 메이컷.
아, 죽어요.
한 명 죽었어요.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잘 가.
컷, 컷, 컷.
호그, 호그, nice, nice, nice. 거점 밟아! 안 되네요.
아, 까비.
저희 많이 없어요. 저희 많이 없어요.
아, 근데 힐러가 다 죽었다. 이거 못 밀 것 같아요.
우리 이거 튕겨내기 나 죽어.
저 공원이에요.
아, 세아님이 안 끌렸으면 됐는데 이거 아까운데.
끌리고 살았는데 튕겨내기에 다 반사해요.
그니까요. 아, 너무 아까워.
에너지 좀 채워야겠다. 에너지 안 채워.
천천히 가죠, 이거.
메이 끌었다! 메이 얼음! 도망갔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리퍼님 따이셨으니까 뺐다. 트레나오!
이제 튕겨내기 빠짐.
다시 다음.
아, 트레 있어. 트레 컷이 안 돼.
프로님, 맥크리 하시면 안 되나?
루시우 컷!
저희가 너무 없어요.
아.
잠시만.
저 일단 뒤돌아볼게요. 먼저.
저 메이 궁 있거든요. 저희 궁 한 번만 싹 빼고 와볼까요?
어, 이걸 끌어! 죄송합니다.
이거 비트 하나만 써서 상대 궁을 한번 다 빼보죠.
보이면 갈게요.
트레이서 컷이요.
그만 타요.
갑시다.
가, 가, 가.
딜러컷! 자리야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동주.
가고 있어요.
호그 오른쪽 2층.
아, 메이 잠깐만. 아, 메이
겐지 컷!
아,
컷이 아니야.
아.
트레도!
아, 메이.
이거 저희 맥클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하실래요?
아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메이필인데. 와, 저게. 와!
이걸 무슨 좀 싫어요.
아, 우리 로드님 오면 갈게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저 살려주세요.
빨리 빼봐요.
오케이, 나이스.
빼봐요! 살려달래매!
아, 저 살았어요, 살았어요.
아, 이속 없음. 갈 거면 가.
기다려, 제가 잘라볼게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좀만 기다리세요. 좀만. 마음을 천천히.
오호.
겐지 컷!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빠졌어.
아니에요, 무조건이다.
들어와!
로드호그 컷.
들어와! 문 부셔줄게, 들어와!
루시우 컷, 루시우 컷.
<laughs> 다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싹 다 개피! 다 까, 다 까, 다 까, 다 까!
아, 이번에 풀어야 돼. 나이스.
수고하셨.
둘이 어딨어?
예.
아직 수고 아닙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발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최종 점수 2대 1.
문 부셨어, 나. 메이 문 부셔갖고 우리 쟤네한테 넣었어. <laughs> 아, 너무 웃구나. <clears throat>
최고의 플레이.
재밌었어요.